자, 세계는 이제 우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일명 뉴스페이스 시대인데요. 당연히 우주 산업도 급성장하고 있겠죠. 우리 대한민국 올해는요, 누리호 사 차 발사 등 빅 이벤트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세계 오 대 우주 강국을 꿈꾸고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연초를 맞아서 우주 산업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용진 iM증권 연구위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세계 우주 산업의 시장 규모 사천칠백억 달러, 뭐 요즘 환율로 따지면은 육백구십 조, 칠백 조에 달하는 그런 사이즈인데 성장률도 뭐 연평균 칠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일단 세계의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우주 시장 <laughs> 규모라든가 전 세계 시장 점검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어, 시장 규모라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기관에 따라서 조금 뭐 산정 방식이 좀 다르기도 한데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세계 전체 시장 규모는 이십삼 년 기준으로 한 사천칠백억 달러 수준, 한 칠백조 원 정도 수준이라고 파악이 되고, 이게 성장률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연평균 성장률이 한 칠 퍼센트 정도를 대부분의 기관들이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거의 한 세 배 정도 규모가 커진, 기관에 따라서는 좀 차이가 있지만 한 육천억 달러에서 한 일 점 삼조 달러, 그 우리 돈으로 하면은 한 천조, 천칠백조 가까이 돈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네. 천조. 네. 예.
이천사십 년이 되면은 지금의 한 다섯 배 이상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기관에 따라서는 이조 한 칠천억 달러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급, 급속도로 팽창을 하는 산업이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는 것 같고요.
음. 네.
말씀하신 그 뉴스페이스라는 부분, 아무래도 민간 기업으로 이 개발이 주도가 되는 이런 시대적인 전환에 따라서 과거에는 뭐 산업이라고 하기에는 사실은 좀 어려울 정도로 국가 위주로의 그런 진행이었다고 하면은, 예, 산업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민간 기업들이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산업이 되고 있는 게 맞고, 앞으로의 성장성도 그, 그렇게 좀 굉장히 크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렇죠. 네. 또 몇몇 나라만. 네. 그렇습니다. 뉴 스페이스 사이즈 자체도 커졌지만 이제 정부나 국가 산업이 아니라 민간 기업들이 뛰어들면서 훨씬 더 판이 커졌다. 이렇게 뉴 스페이스 개념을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물론 작년에 우주항공청 설립 정부의 노력도 대단했지만 이제 우리가 칠 대 우주 강국이고요. 앞으로 오 대 강국을 향해 갑니다. 자, 위원님, 우리 대한민국의 우주 산업의 수준 정확하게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우리 어느 정도 와 있습니까?
조금 아쉽습니다만은 아직 저희 수준이 굉장히 세계에서 수위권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솔직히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뭐 칠 대 우주 강국이란 말 맞는데요.
칠 대인데요? 예.
사실은 칠 대라는 말보다는 일 강 혹은 뭐 한 이 강 정도 하고 나머지는 굉장히 좀 약한. 그러니까 미국이 경-, 결국은 지금은 굉장히 압도적이고요.
일 강이겠죠. 예.
과거에 뭐 냉전 시대에는 러시아까지 포함해서 이 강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미국이 압도적인 일 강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밑에 있는 이제 국가들은 좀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예.
칠 대 우주 강국이란 말도 뭐 틀린 건 아닙니다. 저희가 누리호 발사 성공에 실, 아, 성공을 하면서 그게 일 톤 정도의 payload를 이제 대기권에 올려놓는, 그러니까 우주 상, 어, 올려놓는, 저궤도까지 올려놓는 거기에 성공을 했고 그런 측면에서 일곱 번째, 세계 일곱 번째라고 어, 그거는 맞는 말씀이고요.
네. 네. 예.
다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나사의 설립 연도가 언제인지 혹시 아십니까? 나사가 <laughs> 천구백오십팔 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오십팔 년이에요?
예.
오십팔 년 개띠의 그 오십팔 년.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 우주항공청이 작년에 설립이 됐거든요.
아. 예.
육십육 년의 나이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만큼 좀 차이가 크다라는 거고, 뭐 지금의 겨-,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인력도 있네요, 인력 밑에. 예.
예산 차이는 더 심합니다.
네.
예산 차이가 우주항공청 예산이 내년도에, 아, 올해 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조 원이 좀 안 돼요.
예.
한 구천팔백억 정도로 제가 기억을 하고, 나사의 예산은 한 이백오십억, 그 우리나라보다 한 삼백 배 정도가 많습니다.
음. 그러네요.
그래서 예산 차이도 크고, 그래서, 어, 좀 긍정적으로 봤을 때는 한 십 년 정도의 기술 차이다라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보다는 조금 더 벌어져 있는 상태고요.
네.
다만 우리나라가 말씀하셨다시피 전 세계적으로는 우리나라만한 나라도 뭐 일곱 개 정도밖에는 없다라는 점에서 충분히 자랑스러워할 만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칠 대니까 오 대를 가려면은 두 개 정도 나라는 우리가 이제 추월을 해야지 되니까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네네. 어, 그럼요.
예.
못할 게 없고요. 근데 발사체 발사를 성공을 했고 누리호 발사 이제 올해부터는 민간 기업에서 또 주도를 하게 됩니다.
예. 네.
우리가 아무래도 출발이 늦었던 만큼 그 뉴스페이스로 시대로의 그런 전환을 바로 빨리 이제 가려고 우주항공청에서도 정책 방향을 설정을 하고 있고, 그, 그런 측면에서 아무래도 이거는 뭐 스페이스X 사례에서 보셨다시피 국가 주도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느리고 보수적이고 좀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지만 민간 기업 주도로 이제 수익성 위주로 가다 보면은 개발도 좀 빨라지고 훨씬 더 좀 빠-, 어, 그렇게 합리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가야죠. 음. 네. 음. 맞아요. 음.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요즘에 우주 산업을 뉴 스페이스라고 한다고 하고 뉴 스페이스의 특징은 민간 기업이 이제 대거 큰 역할을 한다. 이렇게 개념 정리를 하셨잖아요. 그 민간 기업 뉴 스페이스를 이끌었던 두 개 회사, 뭐 기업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있고요. 제프 베조스, 아마존이죠. 네. 블루 오리진. 이 두 뭐 회사, 뭐 기업 여기 이야기부터 한번 정리 또 해보죠. 차례차례 해볼까요?
네.
스페이스X부터.
어, 사실은 뭐 블루 오리진은 이제 후발주자로서 아직은 좀 많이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로서는 스페이스X가 압도적입니다.
네.
지난해 이십사 년에 우주 발사체 발사 횟수의 절반 이상을 스페이스X가 차지를 했고요.
대단해요. 네.
백삼십사 회 저궤도 위성 발사를 했습니다.
네.
전 세계에서 이백육십일 회 발사를 했는데 절반 이상 차지를 했고 어, 백삼십사 회라는 발사 횟수는 그 전년에 비교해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률, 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일 위인데 성장률도 제일 좋은, 예, 그런 압도적인 거라고 볼 수 있고, 이 팰컨 나인이라는 재사용 로켓 어, 보셨을 겁니다.
네. 네.
이게 굉장히 저도 보면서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 예, <laughs> 팰컨 나인과 스타쉽이라는 그런 재사용 로켓이 제가 공대생 어, 졸업자로서 이제 굉장히 정말 충격을 많이 받았거든요.
다 충격받았어요. 저 재사용 로켓 회사. 네. 네.
저게 가능하구나, 정말 공상과학 같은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 재사용 로켓의 회수 숫자가 벌써 삼백 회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거의 다 그 젓가락 같은 게 잡았죠?
네, 그, 그건 이제 스타쉽이라는 이제 후속 로켓, 그러니까 차세대 로켓은 아예 일 단, 이 단 로켓을 다 회수를 했고, 팰컨 나인이라는 그 전세대 거, 지금 가장 많이 발사를 하고 있는 거는 일 단 로켓을 거의 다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실패는 예. 예. 음. 네. 다 회수하고 있어요.
예, 그 횟수 자체가 수백 회를 넘어가면서 이제는 뭐 신뢰성이나 안전성에 대해서도 굉장한, 예, 성과를 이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 예. 그렇죠. 예. 예.
어, 그 다음으로 말씀하신 그 아마존의 그 블루 오리진이라는 회사가 올해 또 재사용 로-, 로켓 발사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올해가 아니라 이번 달, 어, 빠르면 이번 주에 발-, 어, 로켓 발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여기는 목표를 아무래도 후발주자다 보니까 어, 스페이스X를 좀 뛰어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 팰컨 나인의 그 재사용 로켓 횟수가 누적 한 지금 하나로 스물네 회, 이십사 회 정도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블루 오리진의 로켓은 그거를 뛰어넘어선 이십오 회, 좀 상징적인 숫자인 것 같지만 그거를 목표로 지금 발사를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네. 네.
물론 발사 성공 여부는 뭐 지켜봐야 하겠지만 뭐 지금까지 뭐 준비 기간이 좀 굉장히 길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하고 있고, 후발주자로서 경쟁을 촉발하는, 예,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뉴 글렌이라고 하잖아요. 뉴 글렌. 아, 이게 이제 된다 된다 하다가 늦춰지고 늦춰지고 그래서 이게 이제 올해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보세요, 위원님께서는? 이제 워낙 지금 스페이스X 뭐 독주인데, 예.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발사 성공 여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성공을 바라는 입장 중에 한 명이고요.
예. 경쟁이 좋아서.
맞습니다.
예.
뭐든지 독점을 하게 되면은 뭐 좋은 게 없거든요. 일단 경쟁이 있는 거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은 거고, 뉴글렌이 발사되고 성공이 되면은 음.
예. 음.
몇 가지 측면에서의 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발사체 시장.
네.
발사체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경쟁 구도가 된다라는 거. 결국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구도에서 경쟁 구도가 만들어진다는 건데, 두 번째로는 또 저궤도 통신위성.
예. 아, 그렇죠.
예, 스타링크, 스페이스X를 활용한 그 스타링크를 지금은 이제 일론 머스크 혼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아마존의 이런 목적도 역시 저궤도 통신위성, 자기들의 재사용 발사체를 통해서 통신위성을 수천 개를 발사를 하고 그와 같은 이제 전 세계적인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예. 음. 저궤도. 네. 예. 음.
이런 측면에 이제 경쟁이 또 촉발이 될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역시 또 재사용 로켓, 예, 그런 부분에서의 또 경쟁이 될 거기 때문에 음.
네.
개인적으로 굉장히 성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팰컨 나인에 이어서 이제 아마존 블루 오리진의 뉴글렌입니다. 여기까지도 성공을 하게 된다면 저궤도 위성이라고 하죠. 지구를 정말 이 저궤도 위성이 촘촘하게 다 둘러싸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앞서서 우리가 음, 세계 오 대 우주 강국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앞에 누가 있지 하면 이제 미국, 뭐 러시아, 뭐 중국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인도가 <laughs> 잘합니까?
네.
인도의 우주산업 이야기가 좀 나와요?
어, 인도는 우주산업뿐만 아니고 전통의 과학 강국입니다. 사실은 과학뿐만 아니라 수학이란 기초과학 이런 부분에서 뭐 예를 들어 인도 공과대학이라는 곳이 있는데, 인도인들은 인도 공과대학을 갈 거냐 엠아이티를 갈 거냐 하면은 인도 공과대학을 간다라고 할 정도로 맞습니다.
수학을 잘하죠. 네, 네. 예. 인도 우리 예, 학생들은
자국, 예, 미국 유학, 뭐 하버드, 엠아이티 이런 데보다도 오히려 인도 공과대학 졸업생을 더 쳐준다고, 예, 하는 정도로 자국의 그런 과학기술에 대한 그런 자부심이 있고, 인도의 그 나사라고 할 수 있는 인도 우주연구기구의 역시 설립이 천구백육십구 년이에요.
예. 음.
그래서 뭐 우리나라보다는 오히려 미국과 더 기술이 맞닿아 있다고 어떻게 보면 볼 수도 있는, 예, 그런 정도의 이제 기술력을 갖고 있고, 인도는 이미 달 착륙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네. 네. 예.
이십삼 년도에 달 착륙을 성공을 했고, 어, 발사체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처음 발사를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인도는 굉장한 좀 우주 강국이라고, 예, 볼 수 있겠습니다.
우주 도킹도 했네요.
우주 도킹도 역시 지금 시행을 할 예정이고, 지금 성공을 했는지까지는 제가 팔로우를 못했지만 성공하게 된다면 세계적으로 네 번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게다가 유인 비행까지도 어, 이 년 후, 내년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에 도전한다고 하니까 인도가 좀 수학, 물리, 과학 잘하는 거는 알았지만 우주에서 이렇게 앞서가고 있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네, 네.
자, 이렇게 되니까 위원님 무슨 생각 드냐면 우리가 어릴 때 뭐 그런 공상과학 영화들, 우주전쟁, 스타워즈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네.
대개는 뭐 이제 우주 공간을 놓고도 하겠습니다. 뭐 미국, 러시아, 중국, 뭐 인도 등 우리 땅이야, 뭐 이렇게.
미군이 이천십구 년에 우주군이란 정규군을 창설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육해공 해병대 말고 우주군이라는 편제를 아예 창설을 했고, 한 만 명 정도의 규모로 실제로 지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다른 대부분의 국가들은 공군에서 이런 임무들을 어느 정도 이제 같이 하는데, 어, 미국은 아무래도 가장 가-, 앞서 나가기도 하고 우주 전력이 자-, 가장 많다 보니까 실제로 그 운을, 군을 운용을 할 정도로 어, 우주 전쟁은 뭐 공상과학이 아니라 실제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예. 어. 예, 예. 예.
중국이 이미 한 십여 년 전에 위성 공격 기술을 시연을 해서 성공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뭐 그래서 우주 공간에서 뭐 전자파 jamming이나 뭐 이런 사태가 뭐 벌어져가지고 통신 장애가 발생하고 뭐 이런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위성 공격이 먼저 시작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우주 전쟁이라는 게 우리가 뭐 스타워즈나 뭐 스타트렉 이런 드라마에서 보는 실제로 우주 공간에서의 뭐 전투기 사용 뭐 이런 것까지는 아직은 아니지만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위성에 대한 공격, 예, 이게 뭐 하드 킬이 됐든 소프트 킬이 됐든 뭐 상대국의 위성을 무력화하는 것들은 굉장히 서로 지금 실제적인 위협으로 간주를 하고 있고 그에 대한 대비, 공격 기술들을 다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더라도. 아, 그렇죠. 예. 예. 음. 네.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전력들 중에 하나가 이제 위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우크라이나 전쟁을 도와줄 때에 팔란티어라는 회사도 위성을 활용해서 러시아의 전황 정보를 파악을 하고 그런 것들로 이제 우크라이나와 미국에 도움을 주고 이러고 있는데 그런 위성들이 파괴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전쟁의 실제적인 위협이 되기 때문에 우주 전쟁은 뭐 눈앞에 바로 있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막 거창하게 우주에서 뭐 화성을 두고 싸우고 이 정도가 아니더라도 지금 저궤도 위성이 위성 공격이라는 부분들은 자, 앞으로 우리도 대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긴장감이 드는데요. 우리는 바로 작년이었습니다. 우주항공청 일대 설립을 하고 지금부터라도 아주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우리 한국의 우주산업, K 우주산업은 어떤 방향으로 좀 나아가야 빠르게 좀 따라잡고 또 승승장구할 수 있을까요?
어, 우주항공청이 설립을 하면서 발표한 정책 방향의 기본 어, 궤도 자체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민간 주도의 어, 우주 개발을 주도를 하면서 정부에서 도와주는 형태로 예, 그런 방향을 잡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네.
네 개의 기술 분야를 언급을 했는데 우주 수송, 인공위성, 우주 탐사, 미래 항공 네 가지 분야를 주요 정책 방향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어, 올해 이제 예산이 뭐 한 일조 원 정도 예산이 되는데 그 부분에 이제 고르게 좀 예산 분포를 해서 올해부터 정책을 좀 펴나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예.
뭐 뒤에서 좀 말씀드리겠지만은 누리호 발사, 이게 지금까지는 관주도로 항우연 주도로 발사를 했었는데 당장 올해부터 어, 민간 기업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주도를 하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어, 아무래도 좀 후발주자로서 선진국들을 따라잡으려다 보면은 민간 기업의 투자와 이런 것들을 병행을 해가면서 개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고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음. 지금 누리호 사 호 이야기를 해줬으니까 바로 가보죠.
네.
이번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말 우리가 뉴 스페이스입니다. 민간 기업의 주도로 가게 되는데 가장 큰 빅 이벤트인 것 같아요.
네.
올해 상반기에.
네.
네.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근에는 뭐 케이 나인 자주포 때문에 방산 기업으로 대부분 인식을 하고 계시지만은 사실은 모태가 이제 삼성 항공, 정, 예, 과거에 이런 항공회사 엔지, 엔진하고 항공기를 만드는 그런 쪽에 전문화된 원래는 회사입니다.
네. 발사체. 예. 예.
그래서 누리호의 엔진, 칠십오 톤짜리 로켓 엔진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을 했고 삼 차 발사 때까지는 이제 엔진 개발을 담당을 했지만 사 차 발사부터 육 차 발사 때까지는 이제 체계업체로 선정이 돼서 음.
맞아요. 예.
실제로 항우연이 아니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주도로 발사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십삼 년까지 일 년 간격으로 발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십사 년에 발사가 없었고 이거는 관에서 민으로 이전하는 과정에서 기술 이전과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잠깐 뭐 쉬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부터 다시 일 년에 한 번 정도의 텀으로 발사를 하게 됩니다.
네. 예, 예. 음. 네.
그래서 어 뭐 개인적으로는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재직하고 있을 때 예, 이십이 년까지 어, 이십이 년에 첫 발사 성공을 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좀 감격적으로 봤었던 기억이 있고 그 이후로 이십삼 년에도 성공을 하면서 사 차 발사부터는 뭐 굉장히 좀 안심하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올 하반기로 일단은 일정이 잡혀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음, 뭐 이 차 때, 이 차 <laughs> 성공에 함께 했었던 우리 변 위원께서는 사 차도 역시 강한 우리 성공에 대한 확신을 또 갖고 주셨습니다.
네. 네. 네, 뭐 제가 크게 기여한 부분은 없지만 <laughs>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
예.
아까 재사용 발사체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그거 보고 뭐 많이 우리 국민들도 깜짝깜짝 놀라요.
네.
발사체가 돌아와가지고 딱 서 있는.
예.
우리도 안 됩니까? 우리도 재사용 발사체?
아, 예, 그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굉장히 쉽지 않은 부분이고, 어, 왜 이제 드라마나 미국 영화 같은 걸 보면은 어려운 거를 빗대서 말할 때 흔히들 로켓 사이언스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로켓 사이언스? 네.
예, 그 결국은 공학 중에서도 가장 난이도가 높고 개발이 어렵고 돈이 많이 들어가는 쪽을 로켓 공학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우리나라의 그런 이제 발전 속도는 아직은 사실은 좀 따라잡기는 좀 시간차가 좀 있는 상황이고, 어, 엔진 개발을 자체적으로 했고 발사체까지도 했지만 어, 그거를 회수하는 기술은 또 차원이 다른 기술입니다.
예. 했죠?
정-, 굉장히 정밀한 정도의 그런 제어 계측 기술과 뭐 그런 이제 연료 분사 그런 컨트롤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어, 포함이 돼야 되고 아직은 우리나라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이 부분은 뭐 스페이스X가 한 거는 굉장히 진짜 어, 충격적이다라고밖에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저는 굉장히 예, 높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저 재사용 발사체를 써야만 비용도 뭐 팔십 배가량, 팔십분의 일로 줄어들고 하기 때문에 우리도 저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럼 빌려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죠?
어, 그러니까 현재로서 그래서 우주항공청의 주요 개발 방향 중에 하나도 이 재사용 발사체하고 재사용 발사체의 부품들 각종 그런 부분들을 개발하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저 재사용 발사체를? 네. 일단은요. 예.
예, 개발 목표를 하고 있고 그래서 민간 기업들하고 같이 뭐 지금 한 이월 정도에 아마 그 재사용 로켓 개발 연구에 대한 공고가 나올 걸로 생각이 되는데 뭐 현대로템, 지금 페리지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민간 기업들이 연합을 해서 컨소시엄 형태로 이런 공고 개발 연구 사업에 뛰어들 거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그걸 하고, 예. 음.
어, 일단 재사용 로켓이 중요한 이유는 말씀하셨다시피 이 로켓하고 발사체 사용이 어, 상업화가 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재사용이 중요합니다.
비용이요. 예. 예.
비용 자체가 지금 뭐 킬로그램당 발사 비용이 낮다라고 하는 스페이스X도 한 사천 불 정도, 그 정도의 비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것만 해도 과거에 비해서는 한 십분의 일 정도로 줄어든 비용이지만 사실은 조금 더 상업화가 되기 위해서는 훨씬 더 많은 수준의 비용 절감이 필요하고 향후로 한 이천사십 년 정도 되면은 킬로그램당 한 삼십에서 삼백 불 정도까지 내려갈 걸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인재들 요즘에 다 의대로 향하고 있는데 일로 가야 되겠어요.
네.
지금 우주 사이언스에 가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음, 세계 우주 오 대 강국을 가기 위해서 민관 어떻게 뭉쳐야 될까요? 음.
어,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특히 이런 발사체 시장, 우주항공 시장에서의 가-, 중요한 부분은 정책의 좀 일관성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왜냐하면 개발 기간이 깁니다.
네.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누리호 발사하는데 개발 기간이 사실 한 십 년 정도가 걸렸어요.
음.
초, 초기부터 시작해서.
음.
그러면 그동안에 정권이 뭐 많으면 두 번까지도 바뀌기 때문에 어느 정권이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상관없이 일관적으로 정책 방향을 추진을 하고 뭐 예산의 삭감이나 이런 부분 없이 계속적으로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 네. 네.
민간 기업으로서도 역시 이게 뭐 당장 돈이 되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안목에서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단기적인 성과에 좀 치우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비용이 좀 들더라도 예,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좀 진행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변용진 iM증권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